발바닥 공이 낮은 상황인데 숏아이언이나 미들아이언을 쳐야 되는 상황이 됐어요. 이렇게 하면 이제 어드레스가 키포인트인데 어드레스에서 몇 가지만 딱 말씀드리겠습니다. 방향을 잡기 전에 어드레스의 엉덩이가 내 뒤꿈치 쪽으로 좀 앉는다라 생각하시고 발은 약간 이렇게 팔자로, 이 상태에서 상체는 너무 숙이지 마시고 백스윙을 할 때 몸의 회전보다는 손목의 코킹과 힌지만 형성이 되게끔 2단계 가슴 정도 높이에서 임팩트를 하면서 가슴 정도 높이까지만 지나갈 수 있게끔만 유지를 하시고 임팩트를 하십시오. 내 엉덩이가 뒤쪽에 체중이 있다 보니까는 최대한으로 낮은 자세를 유지한 상태에서 클럽이 공 뒤쪽에 바로 떨어질 수 있게끔 손으로 친다라고 생각을 하십시오. 지금처럼 스윙을 크게 한다기보다는 반스윙 느낌에서 자연스럽게 채를 내린다라고 생각하시면은 다운블로의 각도가 나오실 겁니다.